와, 넘어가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Nice. 아. 오! 네, 안녕하세요. BIGONE입니다. 자, 오늘 여기 나온 곳은요, 전북 완주에 있는 구이저수지입니다. 자, 구이저수지, 뭐 예전에 한번 한 두 번 정도 온 적은 있는데, 그때 이제 짧게 짬낚을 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지금 도착한 시간이 한 9시 정도? 오전 9시 정도 되는데, 야, 여기 지금 상류 쪽인데, 와, 베이트 피시들이 어마어마하네요. 야, 여기 수몰나무나 뭐 이런 것도 좀 굉장히 좋아 보이고. 자, 일단은 상류 쪽에서 먼저 낚시를 좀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기 밑에 중류까지 한번 내려가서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포인트나 그림은 굉장히 좋네요. 예, 물도 근데 물이 조금 맑다 지금. 예, 물이 좀 너무 맑은데, 아무튼 그래도 분위기는, 예, 간간히 좀 피딩도 하고 베이트 피시도 엄청나게 많고, 예, 지금 베이트 피시들 막 튀는 거 보이죠? 지금 분위기가 나쁘진 않은데, 자, 과연 어떻게 반응을 해줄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상류 쪽이다 보니까 바닥에 아직 그 수초들이 이렇게 썩은 수초들이 좀 바닥에 많이 있어요. 그래서 밑걸림이나 뭐 이런 부분들이 좀 있고, 그래서 일단은 프리 리그로 먼저 한번 낚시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분위기는 지금 상당히 좋은데 물도 너무 그렇게 차지도 않고 수온도 좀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곳곳에 지금 벨리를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보이시네요. 야, 여기 진짜 벨리 타면 진짜 좋을 것 같네요. 예, 포인트가 너무 좋아서. 지금도 입질 왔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왔습니다. 오, 사이즈가 제법 되나? 묵직한데? 오케이, nice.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야, 힘을 엄청 쓰는데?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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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사이즈 좋습니다. 아니네. 생각보다 <laughs> 그렇게 크진 않은데. 오케이, 나이스. 자, 한 마리 나왔죠? 야, 거의 두 번째 캐스팅만에 나와주네요. 예, 사이즈도 괜찮고요. 야, 한 3자 중반? 두 번째 캐스팅만에 나와줍니다. 예, 립스틱기가 살짝 있기는 한데 그래도 뭐 립스틱 거의 없어지고 활성도나 이런 것도 좋네요. 예, 좋습니다. 구이지 첫 배스. 예, 두 번째 캐스팅만에 나와준 구이지 배스 좋습니다. 아, 입질이 미약한데. 아, 빠진 것 같아. 아닌가? 오케이. 오케이. 입질이 살짝 미약하긴 한데. 아, 빠진 것 같은데, 이거. 아, 빠진 것 같네. 아하. 근데 지금 입질이 굉장히 미약하게 톡톡, 톡톡 들어왔거든요. 사이즈가 큰 녀석이었으면은 뭐 바로 이제 물고 라인을 가져갈 텐데, 지금 보니까 아주 짜치 같아요. 예. 오케이. 오케이. 커버 속에 살짝 찔러 넣으니까 지금 바이트가 들어왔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 빠졌다, 빠졌어. 이렇게 주변에 산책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또 지금 angler 분들도 많이 오셔가지고 저쪽 커버가 굉장히 지금 좋아 보이기는 한데, 아, 손을 좀 많이 탔을 것 같아요 지금. 와, 이거 뭐 눈도 아니고 이거 어마어마하죠? 야, 야, 필드는 정말 그림 같네요. 네, 너무 좋아요, 필드가. 야, 여기는 구이지는 보니까 언제 한번 평일날 좀 날 잡아서 좀 오면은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주말이라 pressure가 굉장히 높은 그런 상황이고, 주변에 이 산책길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이 배스들이 계속 발자국 소리가 나고 하면은 되게 예민해지거든요. 구이지가 아주 뭐 필드가 예술이네요. 예. 이런 앞에 커버라든지 이런 것도 너무 잘 돼 있고, 너무 좋네요 지금. 자, 지금은 오히려 좀 상황이 쉽지가 않네요. 지금 상황이 쉽지가 않아서 일단은 여기 상류에서는 지금 시간도 그렇고 상황이 쉽지가 않아서 저기 쪽 이제 산 넘어서 중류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빠지면 안 된다. 오, 씨. 나이스, 나이스. 오, 사이즈 좋습니다. 오케이. 와, 힘이 왜 이렇게 세냐, 이거. 안 돼, 안 돼. 빠지면 안 돼. 와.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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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왔다. 이제 더 풀어주면 안 돼.
와.
계속 당겨야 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어쩔 수 없어가지고 안 그러면 놓치기 싶은데.
야, 이걸 어떡하지? 오케이. 오, 사이즈 장난 아닌데, 이거?
이건 뭐야, 이거?
와, 넘어가야겠다.
이렇게 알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Nice. 아. 오! 아, 사이즈 좋습니다. 오! 아, 사이즈가.
오, 50.
아, 거의.
우왕.
60자 되는데?
와, 런커네, 런커.
5자.
못 자네요, 거의.
우와, 빵이야.
와, 미쳤다, 진짜. 와.
아까 방금 막 계속 소리 난 게 이거였나 봐.
예.
아이, 내가 그래도 그때 놓아준 거네.
오케이, 런커네요, 51. 예. 붙이고.
일단 이 포인트에서 잡으신 거예요?
예.
이야, 구이지.
오케이, 사이즈 좋습니다. 런커입니다, 런커. 오! 아, 와, 엄청 묵직하죠? 와, 사이즈 좋네요. 빵이, 와, 빵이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아, 구이지 배스.
무게 다는 게 아닌가 보죠?
예, 방금 런커 한 마리 잡았죠. 예, 아, 기분 되게 좋네요. 아까 이제 저쪽 상류 쪽에서 하다가 지금 점심을 좀 먹고 또 차에서 잠깐 낮잠을 좀 잤어요. 예. 그러고 나서 지금 이제 한 3시쯤, 예, 넘어서, 예, 거의 4시 다 돼서 와서 이제 이쪽 그 중류 쪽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지금도 한 마리 왔는데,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빠졌다, 빠졌다. 아하, 야, 바로 앞에서 빠지네. 아, 아쉽네요. 아, 참, 바이트가 들어왔는데 끌고 오다가 지금 여기 지금 이 난간이 있어서 좀 제대로 훅 세트을 하기가 좀 <laughs> 많이 힘든데, 아, 아쉽네요. 온 것 같은데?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 야, 왜 이렇게 힘을 쓰냐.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Nice, nice. 좋습니다. 오, 사이즈 좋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 안 돼, 안 돼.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우후. 야, 사이즈 좋은데? 오케이. 아, 좋습니다. 사이즈 아주 좋네요. 예. 지금 저쪽 아까 중류 쪽에서 하고 있다가 지금 이제 시간도 거의 6시 다 됐고, 그래서 상류 쪽으로 다시 이동을 했거든요. 예. 아, 바로, 예, 사이즈 좋은 녀석 4자 한 마리 나와주네요. 예, 좋습니다. 구이지 배스. 후. 네, 그러면 이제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이지 그 처음에 오전에 도착을 해서 이쪽 상류 쪽, 예, 굉장히 베이트 피시도 많고요. 그리고 뭐 배스들 뭐 피딩하는, 예, 그런 분위기도 꽤 괜찮았고, 그래서 이제 상류 쪽에서 좀 그래도 낚을 수 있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점심 때 좀 쉬고 한 3시 좀 넘어서 저 면사무소 있는 중류로 이동을 했는데, 자, 그쪽에서 런커를 만났죠. 예, 굉장히 좀 기분이 좋은, 예, 그런 낚시였어요. 자, 그리고 또 그쪽에서 한두 번 또 이렇게 미스 바이트가 좀 나고 이렇게 특별히 이렇게 또 반응이 없어서 다시 이제 상류 쪽으로, 예, 왔습니다. 그래서 상류에서 또 오자마자 또 사이즈 좋은 녀석도 한 마리 낚을 수 있었고, 자, 오늘은 좀 전반적으로 약간 운도 좀 좋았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포인트를 좀 시간에 따라서 이동을 하니까 좀 타이밍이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네. 자, 구이지. 지금 이 상류 쪽에 물이 지금 굉장히 많아요. 거의 지금 만수기 때문에 상류 쪽도, 예, 물이 굉장히 많고, 또 수몰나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지금 잠겨 있는 상태라서, 자, 지금 뭐 이제 주말이다 보니까 많은 angler분들도 계시고 해서 좀 pressure가 좀 많이 높은데, 지금 앞 그 건너편 쪽에 수몰나무가 굉장히 좋거든요. 이제 그 대낚을 하시는 분들이나 belly라든지 뭐 정말 많아요. 네, 그래서 자, 지금 평일날 한번 진짜 구이지에 오면은 지금 활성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굉장히 좋기 때문에 평일날 한번 꼭 다시 한번 오고 싶은 그런 필드네요. 네. 자, 오늘 낚시 아주 뭐 즐거운 낚시였고요. 또 런커까지 잡을 수 있어서 굉장히 기분 좋은 그런 낚시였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BIGONE이었습니다.